이번 박람회가 명실상부하게 국민 참여로 열린 길, 입법으로 여는 미래를 만드는 자리가 되고 국민과 함께하는 국회의 새로운 전통으로 자리매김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.
최초 입법 박람회를 대한민국 국회가 이제 시작을 했고 국민들 속에 뿌리를 내려갈 수 있도록 국민들의 뜻을 잘 받드는 그런 박람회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함께 노력해 가십시다 하는 말씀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.